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문화권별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문화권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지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정도의 문화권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지도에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아메리카 문화권만 보더라도 앵글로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문화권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이 앵글로와 라틴 아메리카의 경계가 되는 이 지역, 미국과 멕시코 사이에 있는 이곳이 리오 그란데 강이라고 합니다. 리오 그란데 강을 경계로 아메리카가 문화적으로 나뉘고요. 우리가 1학기 첫 시간에 남미, 북미를 표시한 적이 있는데 이 파나마 지역을 경계로 남미, 북미로 구분했었는데 그것은 문화적 구분이 아니고 지리적으로 구분을 했을 때는 그렇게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문화권으로 나누느냐 지리적으로 나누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고요. 이 문화권 단어는 지도를 보면서 각각 이 해당 문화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앵글로 아메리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미국, 캐나다 쪽이 과거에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잖아요. 근데 영국은 대표적인 민족이 앵글로 색슨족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름을 따서 앵글로 아메리카라고 하고, 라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포르투갈, 그다음에 스페인의 식민 지배를 많이 받았다고 했죠. 그 남부 유럽 쪽 같은 경우에는 라틴족이 많습니다. 그래서 라틴족의 영향을 받았기에 라틴 아메리카라고 부르게 됩니다. 북극 문화권부터 보자면 북극해 연안 지역이고 북극에 가깝다 보니까 한대 기후 지역이 대다수입니다. 무조건 한대는 아니고 냉대도 섞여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순록을 유목하고 대표적인 민족은 우리가 이글루 하면 떠오르는 이누이트족 등이 있습니다. 유럽 문화권은 산업혁명의 발상지고 크리스트교를 신봉하고요. 세계 경제의 중심지입니다. 건조 문화권은 북부 아프리카랑 서남아시아 지역이 있는데요. 지도로 파악하면 됩니다. 중앙아시아 건조지대에서 시작해서 아라비아 반도, 아라비아 반도가 어디 쪽에 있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곳이라고, 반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를 그 반도를 지나서 북아프리카 사막에 이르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건조기후다 보니까 유목 또는 오아시스 농업이 주로 이루어지고 이슬람교를 주로 신봉하고 아랍어를 사용합니다. 아프리카 문화권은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 지역이고 부족 생활을 하다 보니까 부족 단위 공동체를 형성하고 토속신앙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일부 원주민은 원시농업, 그 다음에 짐승을 사냥해서 잡는 수렵, 채집 생활 등을 합니다.
주의할 점은 예를 들자면 건조 문화권에 속해 있지만 이스라엘은 유대어를 사용하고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이 많아요. 그래서 한 문화권 안에 있는 모든 국가의 문화가 동일하진 않습니다. 지금 각각의 문화권은 주된 특징을 나타낸 것이지 해당 그 문화권에 있는 모든 나라가 똑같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건조 문화권 쪽 보면은 터키, 알제리, 리비아, 모리타니라는 국가에 있는 달과 별이 그려져 있는데 이것은 무함마드가 신의 계시를 받던 날 밤에 달과 별이 나란히 떠 있었다는 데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 이 국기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달과 별이 그려져 있는데 이 무함마드가 누구냐면 이슬람을 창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들 국가의 문화적 공통점은 이슬람교를 주로 믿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제 남부아시아 문화권 가겠습니다. 남부아시아는 대표적인 나라가 인도라고 떠올리면 되고요. 인도와 그 주변 지역인데 남부아시아에서 인도, 네팔은 힌두교를 믿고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는 이슬람교, 스리랑카는 불교를 주로 믿습니다. 각각의 이 나라들은 수업 시간에 그 백지도를 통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 것이고요. 동남아시아 문화권 보겠습니다. 동남아시아는 우리가 딱 떠올리면은 뭐 베트남 같은 쌀국수 먹고 이런 거를 떠올리면 되는데 벼농사가 발달했기 때문에 쌀국수가 베트남에서 유명하죠. 그래서 계절풍 기후, 계절에 따라 다르게 부는 바람, 그래서 여름 기후가 있으면은 벼농사를 지을 수가 있다고 했었죠. 다양한 민족과 종교가 있고요. 동아시아 문화권, 우리나라, 일본, 중국을 떠올리면 됩니다. 여기도 역시 계절풍 기후 지역으로서 벼농사가 발달해서 유교, 불교, 한자 문화권입니다. 앵글로 아메리카는 아까 말했듯이 리오그란데 강을 경계로 북쪽, 미국, 캐나다 지역이고 주로 영어를 사용하고 영국의 식민지 받았기 때문에 개신교를 믿습니다. 그 다음에 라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리오그란데 강 남쪽이고요. 주로 포르투갈어, 브라질 포르투갈어였죠. 대부분은 에스파냐어, 스페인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스페인, 포르투갈의 영향 받았기에 그 나라에서 믿었던 카톨릭교를 그대로 주로 믿고 있고요. 여러 원주민, 아프리카, 유럽인, 혼혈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세아니아 문화권은 호주, 뉴질랜드가 대표적이고 주로 영어 사용하고 역시 영국의 식민지를 받았기에 개신교를 신봉합니다. 대표적 원주민의 이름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호주는 애버리지니, 뉴질랜드는 마오리족이 있습니다. 교과서에 건조 문화권과 남부아시아 문화권이 비교돼서 나와 있습니다.
앞에 했던 내용들 제외하고 조금 더 비교를 해보자면 전통산업 쪽을 보면 건조 문화권은 유목, 오아시스 농업인데 대표적인 곳이 이 오아시스 주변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 건데 그래도 물이 많은 편은 아니잖아요. 다른 농사 지역에 비해서. 그래서 그래도 건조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편이 밀이나 대추, 야자 이런 작물들을 생산하고요. 물을 끌어와야 되는 곳에서는 이런 지하수를 이용해서 물을 끌어와서 농사를 짓는 관개 농업을 실시합니다. 남부아시아는 벼농사, 밀농사, 차농사, 향신료 재배 다양하게 합니다. 이 두 개가 비교되는 이유가 그 종교가 조금 특색이 달라서인데요. 건조 문화권은 이슬람교를 대부분 믿고요. 그 다음에 남부아시아, 인도하면 힌두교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 문화를 보면 건조 문화권은 쿠란, 크리스트교로 따졌을 때는 성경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성경 같은 이 책이 쿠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슬람에서는 쿠란의 교리에 따라서 술, 돼지고기를 금기시합니다. 특히 이슬람교에서 돼지고기를 금기시하는 이유와 관련해서 기후를 떠올리면 되겠죠. 이 건조한 이 사막 지역 같은 곳에서 돼지를 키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돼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도 이 건조한 곳보다는 뭐 진흙탕 이런 곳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상상이 되죠. 그래서 이 돼지 같은 경우에는 건조한 환경에서 키우기가 어려워서 더더욱 금기시하게 됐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남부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소고기를 금기시하는데요. 이것 역시 교과서 자료에 왜 그렇게 됐는지가 나와 있는데 소를 워낙 숭배하고 신성시하는데 그 이유들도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식에 향신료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 향신료를 사용한 대표적인 음식이 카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앵글로 아메리카와 라틴 아메리카를 비교하는 이 내용이 있으니까 이미 설명해서 넘어가고요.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그 아메리카에서는 흑인 노예가 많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온 흑인 노예. 왜냐하면 아메리카의 경우에는 유럽인의 식민지 지배를 겪으면서 이런 전쟁, 질병, 강제 노역 등으로 원주민의 숫자가 급감하니까 일을 해야 되고 전쟁을 해야 되고 하는 사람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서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를 데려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메리카에 다양한 인종이 생기게 혼혈도 생기고 그러면서 다양한 인종 문화가 생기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